원수마귀가 역사하는 세상에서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반드시 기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고 생각하는 것보다 세상이 너무나 악하지 않습니까? 화려한 빌딩, 불꽃, 뭐 이런 것들 뒷면을 바라보면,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가난과 저주와 상처와 아픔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으며 눈물과 한숨으로 지내는 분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가는 이유는 하나님이 안 계셔서가 아니라 악한 마귀가 세상 임금 노릇하기 때문인 것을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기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기도하셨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는 광야에서 무려 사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그 바쁜 사역을 하는 중에도 틈을 내어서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는 중요한 사역을 앞두시고는 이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하게 간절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니까 어마어마한 대적과 핍박과 고난과 죽음이 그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귀중한 것을 도둑질하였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간질합니다. 그래서 죄를 지어서 우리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는 죄의 담이 높이 쌓여짐으로 기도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기도가 어려워, 기도가 안 돼, 기도가 힘들어 하는 그 모든 이유는 바로 이제까지 우리가 긴 세월 동안 마귀에게 속아서 죄의 종이 되어서 살아왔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전까지는요, 돌아온 탕자와 같이 하나님을 떠났다가 이제 예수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돌아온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기도를 통하여 먼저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직 세상은 원수 마귀가 세상의 임금처럼 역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심판을 눈앞에 둔 원수 마귀는 발악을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유일한 승리의 길, 예수님과 하나됨으로 우리 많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